우와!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visine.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bitch, you can fucking try me. If you wanna hate, bitch, you know where to find me.
차가 워낙 크구나 이게.
이게 제원상으로는
네, 5100 디펜더 크기랑 체감 느낌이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차주님께서 그냥 저 믿고 갔다 오세요, 갔다 와 그러셔갖고, 네. <laughs> 자, 차를 잘 모르면 굉장히 힘든 차일 수도 있습니다. 인사도 못 드리고 지금 영상을 시작을 했네요.
방지턱은 어때요?
방지턱은 자,
부드럽다.
생각보다 되게 부드러운데? 생각보다는. 그리고 차체가 워낙 커갖고 뭐 이 차량을 초보자분들께서 많이 접할 수는 없겠지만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는 다소 벅찬 느낌은 있습니다.
가격대도.
가격대, 이게 차주님께서 정보를 주셨는데 일단 기본적인 스탠다드 가격은 2억 6천 정도로 구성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여러분 내려가는 턱도 괜찮아요. SUV라 일단 차체가 차고지도 조절이 되고 에어 서스펜션의 어떤 특징을 잘 얘가 구동을 해주기 때문에 그냥 부담 없이 다니셔도 웬만한 턱은 무리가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무의식 중에 브레이크를 밟으면 굉장히 지금 개입이 세다는 걸 아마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 옵션 하셔서 베개 소리가 다른 거보다 크다고.
예, 맞아요. 지금 현재 배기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지금 공도기 때문에 무리한 주행은 하지는 않겠습니다. 와, 이거 백미러 화각이 굉장히 좋은데?
백밀러요?
네, 너무 좋은데? 자, SUV인데 람보르기니입니다. 국내에 출시된 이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아빠들의 로망 차량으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은 맞죠. 이 차량이 안고 있는 특징 중에 가장 여러분들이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출력이죠. 고출력을 갖고 있는 슈퍼카인데 SUV고 패밀리의 어떤 성향이 가까운 차량으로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자, 김피디님 목 대시고요. 자, 브레이킹.
우와!
느꼈어요 지금? 근데 여러분 되게 재밌는 거는 이 친구는 얌전한 어떤 사자의 어떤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엄청나게 터지는 그런 느낌은 지금 아니지만 어쨌든 얌전했어요. 그죠? 좀 그렇지 않아요? 예.
얌전한데 뭔가 쏠렸어.
그죠? 근데 얘는 지금 현재 모드는 스트라다 모드가 되겠습니다. 모드별로 성향이 확연히 다른 차량이 바로 이 차량이 되거든요. 핸들은 지금까지 제가 잡아본 핸들 중에 가장 운전하기 편한 핸들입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잘 껴주시네요. 대박입니다. 아, 기분 탓일 수도 있어요.
기분 탓일 수도 있.
맞아요. 예. 어우, 이게 무섭게 나간다.
소리 이쁘다.
소리 너무 이쁘다. 와, 김 PD님이 웬만해서는 감동하지 않는 분인데, 와, 감동하고.
약 500m 앞 제한속도 시속 60km 단속이 있습니다.
예. 자, HUD가 있다는 건 지금 제가 인식을 했네요.
HUD 있어요?
예, HUD 있고, HUD가 어떤 테두리에 대한 어떤 제한에 대한 색감 그런 건 없네요. 되게 신기하다.
뜨거우니까 전 다 끄겠습니다.
예, 저는 딱 좋은데요, 아직?
소리를
한 칸만 할까요?
세게 팍 눌러요.
세게. 이게 이 햅틱과 동시에 느껴지네. 현재 보시는 모드는요, 6가지 주행 모드가 있습니다. 스트라다, 스포츠, 그리고 코르사, 내부, 테라, 사이버로 나눠져 있습니다. 눈길과 오프로드, 사막 이런 곳에는 아무런 문제없이 주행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편안하고 안전한 운행을 위해서 스트라다 모드로 선택을 해 있습니다. 만약 이 상태에서 스포츠 모드를 하게 되면은 굉장한 어떤 주행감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계속 주행을 하면서 그 여부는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토 홀드 걸렸어요.
와, 아니 김피디님, 람보르기니가 stop and go가 들어가 있네요. 되게 낯설지 않아요? 람보르기니는 고출력이고 고배기량이고 기름 많이 먹고, 그런데 되게 특이하네. 제가 엑셀레이터 밟아볼게요. 아, 그래도 소리는 난다.
근데 소리 나는데 이 뭐냐 시트에 느껴지는 그건 없는데.
예. 예. 예, 예, 예. 진동, 잔진동은 없고. 자, 휘발유고요. 고급유를 아마 우리 차주님이 계속 사용을 하실 겁니다. 고급유죠. 근데 이 친구는 배기량이 4000cc입니다. 4000cc는 세금도 비싸고 여러 가지 면에서는 서민들의 어떤 배기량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제로백이 무려 3초대예요. 지금 스트라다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주행할 때 느껴지는 경쾌함을 보여준다고 보실 수가 있지만, 만약에 고출력을 생각하신다면 스포츠 모드로 선택을 하시고 고출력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전면 서스펜션, 후면 서스펜션 모두 다 multi-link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multi-link 서스펜션이 가지고 있는 승차감은 매우 고르고 부드럽고 소프트합니다. 근데 주행 모드에 따라서 굉장히 강직한 어떤 모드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도심 주행에서는 그냥 스트라다 모드를 좀 권장을 해드리겠고요. 고속 주행할 때는 이제 스포츠 모드로 한번 간헐적으로 좀 바꿔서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HUD 시인성이 많이 좋아서 지금 과속 카메라 기준으로 제가 운전할 때 뭔가를 캐치하고 속도에 대한 여부를 결정할 때는 상당히 도움을 주는 것도 사실입니다. 스트라다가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그냥 소프트하게 주행을 하기엔 딱인 것 같고, 핸들의 그립감 너무너무 좋아요. 지금 제가 요 그립감에 대해서 좀 감동을 하고 있을 정도로 어쩜 이렇게 잘 만들었나 또 생각이 됩니다.
와, 그리고 뭐 이렇게 제가 주행을 할 때 양보해 주시는 범위가 경이로울 수준입니다.
깜빡이 소리 너무 이쁜데요?
그죠? 제가 만약에 코스타로, 아니 스포츠로 바꿨어요. 자, 배기음이 올라가면서
엄마야!
와우, 김피디님 뭐 괜찮죠?
아, 와.
예.
우와!
브레이킹. 와, 어떻게 이런 주행감을 보여주죠? 어우, 스포츠 무섭습니다.
와.
그죠, 김피디님? 자, 김피디님 표정 한번 보여드리면은 정말 리얼 상황이고요.
와.
보통 자동차 모드는요, 큰 변화는 없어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아주 미세한 변화. 근데 얘는 너무너무 그게 선명합니다. 다시 스트라다로 놓을게요. 안 올라가나? 아, 이게 내려갔다 올라가야 되나? 지금 그런 차이점은 있네. 그렇구나. 자, 깜빡이 탁 켰을 때 세 번 작동했다 꺼지는 점등 방식도 이제 일반적인 어떤 보편화된 형태이기 때문에 사용하기 적당하고요. Stop and go가 적용되는 거는 굉장히 낯설기도 합니다. 이 공조기 스타일 같은 여부는 방향제 제외 나머지를 보면은 되게 공격적이에요. 이 아이덴티티 자체가 그냥 람보르기니의 고유의 그 디자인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누가 봐도 지구상의 어떤 차랑 혼합해서 봐도 그냥 람보르기니는 딱 람보르기니의 형태의 정형화되어 있다라는 느낌이 맞습니다. 제가 지금 정형화라는 표현을 썼지만 정형화보다는 조금 진취적이고 좀 돌격적인 느낌을 좀 받는 것도 사실입니다. 디자인적으로 본다면 말이죠. 자, 상부의 어떤 이런 재질들은요, 알칸타라 재질이 혼합이 되어 있고 스웨이드라고 표현하겠죠, 김피디?
스웨이드요.
스웨이드, 그리고 나머지 여부는 이제 가죽 재질로 혼합이 되어 있는데, 예, 그런 여부도 고급 질감을 보여주기는 충분합니다. Paddle shift가 상당히 큽니다. 과할 정도로 크고, 이런 재질은 알루미늄으로, 소음 들리시죠? 자, 비행기 조종석에서 볼 법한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어서, 자, 이쯤에서 한번 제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G바겐, 일반적인 G바겐 말고 G63 AMG, AMG랑 이제 가격 차이가 이제 많이는 안 나지만 나긴 납니다. 그 차량, 이 차량 선택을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 차량은 비록 4인승이지만 만약에 5인승 기준으로 봤을 때, 가족을 생각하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많은 저울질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방금 전에도 스포츠 모드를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모드에 따라서 이 성향이 너무너무 달라지니까 고민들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물론 어디까지나 좀 있으신 분들의 좀 고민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계기판은 괜찮아요?
계기판 시인성 예술이고요.
왼쪽에 10.1도, 101도? 그거 뭐예요?
예. 엔진 내부의 온도를 이렇게 보여줍니다. 101도. 현재 제가 스포츠 모드 잠깐 썼더니 이렇게 101을 보여주고, HUD는 여러분들한테 좀 이렇게 시각적으로 잘 지금 못 보여드리는 그런 면모이 있네요. 자, 스포츠 다시 해볼게요.
자, 다시 일반 모드로 하기 위해서는, 스트라다를 하기 위해서는 이게 올라가질 않네요. 이렇게 돼야 되네. 아이고, 한 번 더.
딸깍딸깍 소리 좋다.
좋아요? 이게 좀 뭐랄까, 한번 모드를 다 써야 되는 어떤 경험에 대한 어떤 재미적인 요소도 좀 보여주는데, 기분이 좀 스트레스 풀리지 않아요?
아, 무서워요.
저만 그런 거, 저 지금 이게 짜릿짜릿한데 굉장한 것 같습니다.
무서워. 못 벗겨요.
디스크 좀 있으면 어떻습니까? 지금 이 순간은 우루스랑 함께하는 순간인데요.
난 내릴래요.
아, 그렇습니까? 아, 너무 좋은데요. 자, 현재 지금 도심 주행을 하는데 여기 제한속도 50km 구간인데 이 속도에 대한 구간에서 여러 면모를 제가 인식하는 게 완전 람보르기니의 아이덴티티, 좀 시트 포지션 낮은 차들보다 훨씬 시원스럽고 좋네요. 자, 어쨌든 저도 고민을 한번 해보게 되네요. 만약에 제가 3억 정도의 돈이 있다면 이 차인지 지바겐인지 몹시도 고민이 되는 선택사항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 로또 사시는 거 아니에요?
아, 예, 그렇습니다. 그럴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스포츠 모드로 다시 바꿔보겠고요. 뒤에서 나오는 배기가 무섭네요. 지금 스포츠 모드를 했더니 굉장히 차량이 딱딱해졌거든요. 자, 이제 코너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심의 코너이기 때문에 얌전하게. 자, 턱이 있습니다. 어우. 자, 여러분 도착했고 시동 잠깐 꺼볼게요. 방금 주행부터 시작을 한번 해봤고요. 저도 뭐 다양한 차량을 만나고 있지만 일단 이탈리아 차량들은 특징들이 언어, 용어 자체가 매우 생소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컴포트가 뭐 코스타 모드 그리고 스포츠 이런 거 다 아시겠지만 많이 좀 상이한 차이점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여부를 좀 생각을 해본다면은 학습을 하고 주행을 하는 게 좀 옳을 것 같아서 살짝 맛배기로 한번 주행을 시작을 했네요. 자, 여기는 천안툴레 총판 우리 대표님이 잠깐 빌려주셔갖고 과장님과 함께 이렇게 먼지 없고 조용한 곳을 한번 차를 넣어봤습니다. 배기음이 상당하고요. 가격 정보부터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차주님께서 제가 이렇게 뽑아온 것도 있지만 인터넷 정보하고 매우 상이합니다. 2억 6천부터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 기본적인 스탠다드. 그리고 거기에다가 옵션을 하게 되면 3억이 기본적으로 넘어요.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출고한다고 보실 때는 3억 중반까지 생각하시는 게 좋고요. 옵션적인 차이를 본다면은 배기 머플러 그리고 시트의 내장재 이런 것들의 차이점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뒷좌석을 한번 보여드리면요. 자, 저쪽에 뭐 저희 짐이 있긴 하지만 시트의 내장재, 가죽의 질감 이런 차이점으로 따라서 차의 어떤 등급과 옵션이 바뀔 수 있다는 그런 면모를 말씀을 드려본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승차를 하게 되면은 자, 186키의 성인이 앉았습니다. 현재 시트 포지션을 한번 보면 매우 편합니다. 그리고 등받이의 각도 또한 조절이 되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세우거나 좀 더 눕히거나 앞, 뒤, 그리고 요추 지지대 이런 것 또한 세팅하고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도 4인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선택하신 분들은 뒤에 의전용을 고려한 그런 차주님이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매우 넓습니다. 패밀리 SUV의 성향에 가깝게 이 친구는 탄생이 됐고 SUV인데 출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마력과 토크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본다면요, 굉장한 어떤 람보르기니의 아이덴티티를 여러분들이 가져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내리면서 순간 살짝 눈으로 스케치를 했는데 그 소리 배출구의 커버죠. 여기도 모두 람보르기니의 아이덴티티를 안겨다 주기에 충분한 디자인 요소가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아시다시피 frameless입니다. 여기에 프레임이 없습니다. 요즘 신형 그랜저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중 접합 글라스 많이 보셨을 텐데 오리지널 이중 접합 글라스가 바로 이 친구예요. 상당히 두껍고요. 어찌 잘못 보면 방탄유리 같은 느낌도 받거든요. 매우 두꺼워요. 그리고 여기에 햇빛 가리개 선 visor도 올라오게 되고요. 커튼이라고 말씀을 드려야겠죠. 이 친구는 가격이 이제 억대 차량인 만큼 이렇게 살짝 놓으면은, 다시 요만큼만 놓으면은 소프트 클로징이 적용이 됩니다. 차량의 전체적인 크기는요, 5m가 넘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위치랑 비교를 해보셔도 진입각과 이탈각을 계산을 했을 때 실질적으로 많이 크다라는 걸 아마 느끼실 겁니다. 자, 이 친구의 매력은요, 오프로드도 가능한 그런 SUV가 되겠습니다. 슈퍼카인데 오프로드가 가능해요. 오프로드가 가능하지만 오프로드 성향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 게 이 친구의 매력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좌우 폭은 무려 2m가 넘습니다. 제가 요즘 방송에서 많이 보여드리는 디펜더보다 훨씬 더 큽니다. 훨씬이라기보다는 요만큼의 차이지만 체감은 상당합니다. 반자율 옵션도 들어가 있고요. 차의 전체적인 캐릭터 라인 굴곡은요, 이 친구는 본네트 자체가 파워 돔입니다. 그래서 승차를 하고 주행을 했을 때 굉장한 육감적인 거를 운전자한테 많이 안겨다 주기에 충분하다고 봅니다. 어쨌든 디자인적인 요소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만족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여기 Y자는 람보르기니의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계속 종속시켜서 차의 모든 면모를 보여주고 있지요. 현재 보시는 차량을 드림 카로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몇 가지 옵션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면은 power seat, rear enter, 뱅 앤 올룹슨 이 세 가지 옵션만 해도 옵션가는 상당합니다. 몇 천만 원에 우박하는 옵션이 되겠고, 이 세 가지가 기본적으로 포함이 됐다면 여러분들은 풀옵션 우루스를 보고 계신 겁니다. 타이어 한번 확인해 볼까요? P Zero 타이어가 들어가 있네요. 동급으로 비교를 하면 아우디 Q8이 있고 그리고 BMW M8이 있습니다. 그 친구랑 출력이 비슷하기 때문에 한번 견줄만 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타이어 많이 크죠? 325 30의 ZR 스포츠 타이어 의미하고 23인치입니다. 와, 이거는 제가 한 가지 자, 이쯤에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갖고 있는 정보랑 상이하네요. 저는 22인치 기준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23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완전 풀옵션이고 풀 패키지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굉장한 어떤 사이즈와 크기를 보여줍니다. 이게 뒤 타이어에 대한 캘리퍼인데 많이 크고요. 와, 얘는 뭐 다이아몬드 커팅인가요? 굉장합니다. 이 다이아몬드 피니쉬 휠은요, 블랙 브레이크 캘리퍼와 상당히 이상적인 조화름을 보여주고요. 빅 사이즈 휠을 착용한 덕분에 더욱 넓어 보이는 근육질 펜더 라인을 완성한 람보르기니 우루스가 되겠습니다. 곳곳에 Y자 모양을 띠고 있는 입체 형식의 우루스 테일 램프, 그리고 어느 곳에서 보아도 람보르기니의 아이덴티티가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개방 한번 보고, 이게 출고된 지 얼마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구성품을 지금 기본적으로 넣어주시긴 하셨습니다. 이것도 필름지를 벗겨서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되겠고, 에어 서스펜션이기 때문에 차고지를 여기서 한번 올려볼게요, 여러분. 제가 이제 누르는 거에 따라서 조절이 되네요. 이 정도. 여성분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짐을 올리고 실을 때 편한 어떤 요소가 되는 것이고요. 여기 시크릿 커버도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모두 다 알칸타라 재질로 고급스럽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세이프티 되나? 너무너무 예민한데요? 다시 닫아볼게요. 자, 아까도 제가 영상 초반에 고민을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 아빠들의 로망차 중에 벤츠 지바겐이냐, 아니면 람보르기니 우루스냐, 아니면 아우디 Q8이냐, 카이엔, 벤틀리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퍼포먼스 위주, 퍼포먼스가 난 좀 마음적으로 좀 강하다 그러신 분들은 람보르기니 우루스를 선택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오늘 이 방송이 끝나고 로또를 사러 갈 겁니다. 로또를 구입해서 당첨돼서 여러분들한테 제 명의로 되어 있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네요. 자, 계속해서 주행을 하도록 하겠고 인사는 여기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